XIAOMI 포디알씨 브이 서티 미니 드론은 작고 튼튼하게 만들어졌으며 잘 날아갑니다. 휴대용 케이스에 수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세트로 제공된 배달 서비스도 빠르고 안전합니다. 일공팔공 아이 피 해상도의 카메라와 십오 분 동안의 작동 시간을 제공하여 고품질의 공중사진과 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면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안전한 비행을 도와줍니다. 즐겁고 안전한 드론 비행을 위해 XIAOMI 포디알씨 브이 서티를 만나보세요. 맥북이나 삼성 아이폰을 충전하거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Ueetop 일칠오 더블유 GaN USB C 충전기입니다. LED 디스플레이와 여섯 개의 포트를 통해 최대 백십 와트의 PD 및 사십오 와트의 PPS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총 백칠십오 와트의 출력 전력을 지원하며 노트북 충전 및 스마트폰 충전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힌트 관련 화학 및 지능형 충전 기술을 지원하며 각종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호환합니다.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충전 상태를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LED 디스플레이가 특징입니다. 실용적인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로 사무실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엠 투 에스에스디 인클로저 케이스는 우크라이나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일 테라바이트 용량과 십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로 빠른 파일 전송이 가능하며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위해 리얼텍 칩이 사용되었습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케이스는 내열성이 뛰어나고 실리콘 커버로 보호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팔 테라바이트의 최대 스토리지 확장을 지원하여 다양한 용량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사십삼 그램으로 가벼우며 노트북, 휴대폰, 태블릿 및 게임 콘솔에 연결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디자인과 성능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드리미 올인원 로봇 청소기 제트 텐 프로는 먼지 비움, 흡입, 물걸레 삼 인 일 기능을 제공합니다. 물걸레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배터리 유형은 리이온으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항상 청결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수 흡입 노즐을 사용하여 효율적인 소담력을 보여주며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작위 유형의 청소 경로로 공간을 철저히 청소하며 스마트한 기능들이 가득합니다. 드림 올인원 로봇 청소기 제트 텐 프로로 더욱 편리하고 청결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고품질 십일 점 삼 인치 이미지분 에이치 오십 대시캠은 포케이 화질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스마트폰 연결이 간편하고 또한 세 채널 녹화가 가능하여 주행 중의 상황을 자세히 기록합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기술을 탑재하여 운전 안전성을 높입니다. 부팅 속도가 빠르고 간편한 설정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스물네 시간 주차 모니터링 기능으로 차량 주차 시도나 사고를 신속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를 설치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연결 후 간편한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엠씨에이치오에스이 지구십팔 기계식 키보드는 피비티 키캡과 알지비 백라이트를 지원하여 시각적으로도 멋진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특히 스위치 hot swap 기능을 제공하여 원하는 스위치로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게이머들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된 인체공학적인 스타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과 구십구 개의 키로 다양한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선 블루투스 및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무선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이밍이나 일상 사용에 모두 적합한 엠씨에이치오에스이 지구십팔 기계식 키보드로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한 타이핑을 경험해보세요. 인쿠트 지이십삼 시리즈 마우스는 스위치 hot swap의 품질과 기능으로 게이머들에게 뛰어난 사용자 정의 및 정밀도를 제공합니다. 편안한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뛰어난 빌드 품질로 사용자들에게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고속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삼이공공공 디피아이 및 육오공 아이피에스의 게이밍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조용한 스위치로 편안하고 부드러운 클릭감을 제공합니다. 인쿠트 지이십삼 시리즈 마우스는 게이머들에게 뛰어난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네이처하이크 옌고 에어 텐트는 설치가 빠르고 쉬우며 색감도 멋지답니다. 제품 구성, 마감, 재질 등 모든 면에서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삼 인용으로 가족여행이나 캠핑에 적합하며 공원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텐트입니다. 텐트 외부 방수지수가 뛰어나고 빠른 자동 오픈 구조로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함께 포함된 공기펌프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텐트를 세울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비마웬 오엘이디 휴대용 모니터는 에프에이치디 화면 응답 시간과 일 밀리초의 빠른 흑백 응답 시간을 자랑합니다. 십삼 점 삼 인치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하며 적응형 성크 게임 모드를 지원해 게이머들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화질은 생각보다 좋고 색감 또한 만족스럽습니다. 휴대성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태블릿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며 에이치디엠아이 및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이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소음이나 포터블 모니터의 스피커 퀄리티는 기대를 너무 높이지 않는다면 괜찮은 수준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에프에잇 핸드 헬드 삼 축 짐벌 전화홀더입니다. 도착까지 빠르게 받아보고 품질도 매우 우수하다는 리뷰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휴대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흔들림 방지 기능으로 안정적인 비디오 녹화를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이미 만족한 후기들을 많이 남기고 있어 꼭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에이에스오엠이티씨에이치 이백육십 더블유 GaN 충전기는 신속한 충전을 제공하는 고성능 충전기입니다. 손쉽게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고 효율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편리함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블 연결 시 초고속 충전으로 표기되어 안전하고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다양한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지능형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오엠이티씨에이치 이백육십 더블유 GaN 충전기는 최고의 품질과 성능을 제공하여 사용자들에게 엄청난 편의를 제공합니다. 스카이비츠 지육십 에스 프로 비티는 최신 무선 음성 원격 제어 기술을 채용하여 사용자들에게 우수한 조작 경험을 제공합니다.
뒷면에 키보드가 있는 가역 리모컨은 혼란스러운 사용자들에게 탁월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품질이 우수하고 블루투스 기능도 뛰어나며 아이알 기능도 손쉽게 티비와 호환됩니다. 키패드 터치패드는 사용자들에게 원활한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피씨를 티비에 연결하려는 사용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에어 마우스, 제어, 키보드 및 마이크 기능을 모두 한 장치에 갖춘 스카이비츠 지육공 에스 프로 비티는 우수한 성능과 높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매그큐빅 오팔공 에이엔에스아이 프로젝터는 화면 크기가 좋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리모컨으로 초점을 맞춰야 하는 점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한국어 인터페이스와 블루투스 스피커 호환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밝기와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지만 사이드 부분이 약간 흐릴 수 있습니다. 할인 기간에 구매하면 더욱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유그린 삼 아이 엔 원 무선 충전 스테이션은 아이폰, 에어팟, 애플워치를 동시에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최대 이오더블유의 출력 전력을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하며 스마트폰을 수직 또는 수평으로 세팅할 수 있는 스탠드 기능을 제공합니다. 유선 및 무선으로 모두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하며 엠에프아이 및 큐아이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이어폰을 충전할 수 있는 공간도 제공되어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에프아이알이비에이티 티에잇 플러스 미니 피씨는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인텔 엔 백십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지비의 에스에스디를 탑재하여 뛰어난 작업 및 멀티태스킹 성능을 자랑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및 알제이사십오 등 다양한 포트를 지원하여 외부 기기와의 연결이 편리하며 이파이브 및 비티 사 점 일을 지원하여 무선 네트워크 연결이 원활합니다. 또한 소형이지만 고화질의 인터넷 동영상 시청이 가능하여 엔터테인먼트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은 공간 절약에 우수하며 가정용품으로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에프아이알이비에이티 티에잇 플러스는 작고 강력한 미니 피씨로 다양한 작업 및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